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뚜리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스퀴시들을 판매해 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스퀴시인데요. 이 스퀴시는 조금 희귀한 스퀴시라서 가격이 조금 세요. 이 아이는 어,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희귀하고요. 어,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아이블룸 딸기 미니 스퀴시예요. 여기 블룸 보시면 블룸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이거는 봉지가 없습니다. 요거는 어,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이드림 스퀴시들인데요. 얘는 땅콩 샌드, 얘는 핫도그입니다. 이거 각 해서, 각각 해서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삼천 원. 네, 이렇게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시다면은 어, 제가 설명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와 주세요. 아니면 댓글에 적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안녕.